무.
안녕하세요. 최신게임 정보와 팁 그리고 찍먹소감을 스포일러 없이 전해드리는 찍소입니다. 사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플레이할 계획이 전혀 없었는데, 아니 3D 캐릭터가 2D로 변해서 맵을 통과하거나 적의 공격을 회피할 수 있다니 호기심을 너무 자극하는 메커니즘과 심지어 무료로 플레이가 가능해서 주말 동안 즐기게 되었는데요. 오래 플레이하지는 않았지만 제가 하는 동안 느꼈던 시작하기 전에 알았더라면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10가지 정리해봤습니다. 영상이 플레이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함께 보시죠. 스트링화는 이 게임의 가장 독특한 메커니즘이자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 반드시 숙지하고 마음껏 써먹어야 하는 기능인데요. 왼쪽 컨트롤 키를 누르면 캐릭터가 2D 형태로 전환되는데, 이 상태에서는 3D 형태로는 접근할 수 없는 공간에 들어갈 수 있고 hitbox가 작아져 적의 공격을 피하기 쉬워집니다. 또한 업그레이드를 통해 스트링화 상태에서 받는 데미지를 감소시킬 수도 있는데, 이런 장점 덕분에 스트링화를 활용해 회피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기본 설정에서는 컨트롤 키를 누르면 스트링화와 일반 형태로 전환되지만 길게 누르기로 변경하면 더욱 빠르게 전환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스트링화 상태에서는 벽을 타거나 활공할 수도 있는데, 이때 벽 타기 시 자동 점프 옵션을 비활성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동 점프 기능이 켜져 있으면 벽을 타는 도중에 실수로 점프해 적에게 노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록 벽을 타기 위해 E키를 눌러야 하는 불편함이 생길 수 있지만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 추천하는 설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활공 시 자동 벽 타기도 마찬가지로 실수로 죽지 않기 위해 비활성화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호위와 폭파 모드에서는 에너지 포인트를 사용해 캐릭터의 장비와 능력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노란색은 캐릭터의 스킬과 궁극기를 강화해주며 파란색은 총기, 초록색은 체력과 보호막을 증가시켜줍니다. 캐릭터마다 업그레이드 순서는 다를 수 있지만 대부분 초반에는 보호막 업그레이드를 우선해 생존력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화면 하단에 표시된 강화 스킬들은 해당 색상에 맞는 업그레이드를 하면 해금되는데, 특히 강화 스킬 2번과 3번은 전환해가며 사용해야 하므로 팀에 도움이 되는 스킬을 선택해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리노바에는 세 가지 조준 모드가 있으며 각각의 용도에 맞춰 자유롭게 전환하며 싸우는 게 좋습니다. 각 모드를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일반 사격은 정확도가 낮지만 빠르게 쏘는 것이 가능해 주로 근접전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견착 사격은 왼쪽 Shift 키를 눌러 사용 가능한데 일반 사격보다 정확도가 높아 근거리와 중거리 전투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클릭을 통해 진입하는 조준 사격 모드는 정확도가 가장 높은 만큼 중거리와 장거리 전투에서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우스 감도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달라지지만 캐릭터들이 스트링화로 빠르게 상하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감도가 너무 느리면 불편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2.1의 감도를 사용하고 있는데 참고해 사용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또한 기타 설정에서 마우스 동작 완화를 비활성화하면 에임 안정성에 도움이 되므로 이 옵션도 비활성화로 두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트리노바에는 다양한 캐릭터들이 있는 만큼 클래스로 분류가 되는데요. 캐릭터 선택 화면에서 캐릭터 정보창 상단이나 캐릭터 상세 화면에서 어떤 클래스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클래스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척후대 클래스의 캐릭터들, 예를 들어 카나미나 라비네는 적진에 어떻게 밀고 들어가거나 막아야 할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들은 적을 탐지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공수 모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호자 클래스는 미셸, 노부나가, 오드리 같은 캐릭터들이 해당되며 방어에 특화되어 있는데요. 이들은 위치를 요새화하고 적을 저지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폭파나 호위 모드에서 수비 역할을 할 때 적합합니다. 플라비아 아이카, 밍, 바이모, 퓨시아 같은 타격대 클래스는 적을 밀어내고 길을 확보하는 역할로 공격적인 플레이를 원하는 사람에게 맞는 클래스가 되겠습니다. 전략가 클래스는 이베트, 메레디스, 레이치, 마들렌 같은 캐릭터들이 속하며 지역을 장악하는 데 특화된 클래스로 적의 이동 속도를 늦추거나 경로를 전환하는 스킬을 가지고 있어 공격자를 방어하거나 방어자가 폭탄을 해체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코코나, 프라그란스, 미리네 같은 지원가 클래스는 아군과 자신의 체력을 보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불리한 상황을 뒤바꿀 수 있을 만큼 중요한 서포터들인데요. 각 캐릭터는 클래스로 분류되긴 하지만 역할에 너무 치중할 필요는 없습니다. 서포터 캐릭터를 플레이하더라도 상황에 따라 돌격하여 밀고 들어가는 게 효과적일 때도 있습니다. 모든 캐릭터는 2단 점프가 가능합니다. 오브젝트로 올라가기 위해 있는 기능이긴 하지만 적과 근접 혹은 중거리에서 총격전을 벌일 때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한 방향으로 점프한 다음 두 번째 점프를 다른 방향으로 재빠르게 사용해서 적의 공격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점프를 하는 와중에 공격을 하려면 우클릭으로 조준하기는 힘드니까 Shift를 눌러 견착 사격으로 공격하는 걸 연습해 두시면 좋습니다. 모든 캐릭터는 고유한 총기를 사용하며 각 총기마다 특유의 반동 패턴이 있습니다. 따라서 자주 사용하는 캐릭터가 있다면 해당 총기의 반동 패턴을 익혀두는 것이 유리한데요. 저격총을 사용하는 캐릭터는 단발로 사격하기 때문에 반동 패턴을 외울 필요가 없겠지만 연사형 총기를 사용하는 캐릭터라면 연습 공간에서 반동 패턴을 익혀두고 플레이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게임에는 다양한 종류의 수류탄이 있으며 한 번에 두 종류씩 장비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레벨 2에 해금되는 연막탄은 특히 유용한데요. 연막탄은 적의 시야를 가려 혼란을 줄 뿐만 아니라 위험한 상황에서 탈출할 때도 유용합니다. 또한 주변을 탐지하는 능력을 가진 캐릭터라면 연막 안에서 적을 처치하는 전략을 사용할 수도 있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만큼 적극적으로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라운드 기반으로 공수 역할이 나뉘는 폭파나 호위 모드에서는 팀워크가 승패를 좌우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특히 이 게임에서는 저격총처럼 한 방에 적을 처치할 수 있는 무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승리하려면 솔킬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최소 한 명의 팀원과 함께 움직이며 플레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팀워크만큼이나 소통도 중요한데 만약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마커 1로 핑을 찍어 빠르고 간단하게 팀원과 소통해도 됩니다. 추가로 설정의 조작 탭에서 의사소통을 보시면 핑마다 키를 개별적으로 지정할 수 있으니 자신에게 편한 키로 설정해두고 활용하시면 더욱 효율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겠습니다.
게임에는 폭파, 호위, 난투, 데스매치 이렇게 4가지 모드가 있으며 각 모드마다 플레이 방식이 조금씩 다릅니다. 폭파는 공격팀과 수비팀으로 나뉘어 공격팀이 폭탄을 설치하고 수비팀이 이를 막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총 7판을 먼저 이기는 팀이 승리하며 캐릭터의 스킬과 궁극기를 사용할 수 있고 업그레이드도 가능합니다. 호위는 오버워치의 화물 호위와 유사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목표 지점을 향해 화물을 이동시키는 팀과 이를 저지하는 팀으로 나뉘며 폭파 모드와 마찬가지로 캐릭터의 스킬과 궁극기를 사용할 수 있고 업그레이드도 가능합니다. 데스매치는 7대7로 진행되며 50kill을 먼저 달성하는 팀이 승리하는 구조입니다. 이 모드에서는 캐릭터의 스킬과 능력을 사용할 수 없고 난투는 3인으로 구성된 5개의 팀이 경쟁하며 50kill을 먼저 달성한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데스매치와는 달리 난투에서는 궁극기를 제외한 캐릭터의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데 각 모드의 특징을 이해하고 적절한 전략을 세워보는 게 좋겠습니다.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설정에서 몇 가지를 조정하면 게임을 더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몇 가지를 알려드리자면 미니맵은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상시 확인하며 플레이를 해야 하는데 기본 크기인 1.1도 보기 편하지만 1.1과 1.4 사이로 조정하시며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게임을 한 판 끝내고 나면 추천 친구 팝업이 뜨는 걸 자주 볼 수 있는데 이게 신경 쓰이신다면 소셜 메뉴에서 시스템 친구 추천 팝업을 비활성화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 활공 이펙트가 변경되는 스킨을 착용 중이시라면 경기 화면에 가면 활공 이펙트 접근 보기 기능이 있는데 이걸 비활성화하면 적에게 노출될 가능성을 줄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Strinova를 시작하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10가지 정보였습니다. 몇몇 맵이 카스나 오버워치의 유명 맵을 거의 복붙한 수준이라 좀 실망이긴 하지만 TPS 장르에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았던 독특한 스트링화 시스템을 자연스럽게 적용한 점은 이 게임의 가장 인상적인 요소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은 이 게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제가 언급하지 않았거나 잘못된 팁이 있다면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